안녕하세요. 강소기업 강소농 전략가 황문진입니다. 오늘의 비즈노 성공밥상 상차림은 사장의 역할 시리즈 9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금 조달과 배분, 재무에 관한 내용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물물교환의 방식이 화폐로 물품을 구매하는 방식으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전쟁에는 많은 물자가 필요합니다. 무기와 식량, 병사의 급여 등 군수물자를 마련하려면 군자금이 필요합니다. 일제강점기에 상해 임시정부를 돕고자 당시 사재를 털어 군자금으로 제공했던 수많은 조선의 양반, 부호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일제의 앞잡이가 되어 동족을 괴롭히고 돈만 밝히던 짐승만도 못한 것들도 있었지만 자금은 물자를 동원할 수 있는 에너지임에는 분명합니다. 자, 이러한 자금을 이순신 장군은 선조의 조정의 지원도 없는 상황에서 용맹한 군대를 육성하였습니다. 거북선, 판옥선, 이와 같은 배를 건조하는 것도 비용이 들죠. 천자총통, 지자총통 등 대포를 만들고 하는 것도 비용이 듭니다. 병사들을 훈련시켰고 지역 관민들까지 먹여 살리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이 모든 거에 자금이라는 게 필요하죠. 비즈니스 세계에서의 자금의 중요도는 7%입니다. 7%밖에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하기에 7%라는 비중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금을 어떤 상품 개발에 투입할 것인지, 어느 부서에 자금을 얼마나 투입할 것인지, 그 자금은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사업을 하는 사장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자금 활용이 비즈니스 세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금이 없어 사업 전개를 포기하거나 연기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따라서 자금이 있을 때 자금 관리를 잘 해야만 합니다. 조달을 받은 자금이든 상품 판매를 통해 축적된 자금이든 자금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월급을 받는 급여 생활자와는 달리 사업을 하게 되면 목돈이 들기도 하고 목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자금 개념이 없는 사업자는 목돈이 들어오면 그에 상응하는 지출을 먼저 생각합니다. 소형 자동차를 타고 있던 사업자가 대형 승용차로 바꾸는 지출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이죠. 사업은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자금이 생기면 우선 지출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빚을 줄이고 지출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흑자 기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지출이 아니라 수익 시스템 구축에 자금이 사용되어야 합니다. 자, 오늘의 사장의 역할, 자금 조달과 배분의 중요성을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성공하는 멋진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